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플러스 메이트를 하려고 하는데 멤버들을 깨워주는 컨텐츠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아, 아 제가 깨우는 거예요? 아, 그 깨우기만, 그러니까 저 밥도 한번 해. 제가 원래 아침에 요리하니까 같이 밥도 해주는 건 어때요? 보통은 제, 제 아침만 챙겨 먹는데 가끔씩 뭐 마카이도 일어나면 해주고 뭐 캠든 일어나면 해주는데 제가 항상 아침에 거의 제일 먼저 일어나기 때문에 뭔가 혼자 아침 먹는 게 좀 외로워서 이번에 뭔가 같이 아침 먹을 메이트 다 깨울 거면 한번 다, 다 같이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음, 전 오랫동안 그 뭐죠? 전 해보고 싶었어요. 파전 같은 거요. 파전 아니면 김치전? 둘 다? 네, 아침에 뭐 파전 아니면 김치전 같은 거 하고 싶고 어, 아니면 뭔가 국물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 갈비탕 같은 거요? 너무 어려울까요? 음, 아니면 김치찌개! 김치찌개 해보고 싶어요. 김치찌개, 밥, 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요리하고 깨우는 게 나을지 아니면 깨우고 준비하는 게 나을지.
일차적으로 요리를 조금 해놓고 깨우고 마무리해서 다 같이 먹는 거.
음, 오케이. 일단 그 네 명 같이 쓰는 방은 소리가 많이 나도 다 계속 자니까 알람 소리 다 안 들리고 그건 잘 깨울 수 있을 것 같고, 브라이언 형은 가끔 그게 화장실 마려우면 엄청 일찍 일어나요. 운이 좋아야 돼요. 아, 제일 걱정되는 게 캠든 형이 알람 소리를 잘 들어서 제가 알람해서 먼저 일어나려고 해도 캠든 형이 먼저 일어날 수도 있어요. 아니, 그러면, 그러면 그냥 같이, 같이 밥 차리는 걸로 할게요. 캠든, 브라이언 그리고 다 같이 네 명은, 와, 그 네 명 깨우는 건 아침마다 미션이에요, 미션.
누가 제일 못 일어나요?
<laughs> 어, 아마 시, 시윤이요? <laughs> 시윤이가 알람, 알람이 이렇게 핸드폰을 여기 바로 옆에 대는데 안 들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흔들려서 시윤아 일어나! 이렇게 해야 돼요. 그리고 마카야가 그 방에서 제일 예민하고 그 문 열면 뭐 어, 일어나야 되면 마카야가 어, 오케이 하고 일어나고, 그 다음으로 승모가 잘 일어나고, 지호 형은 이거 있어요. 일어나, 바로 일어나서 오케이 좋아, 이게 안, 침대에 앉아있다가 다시 오 분 뒤에 들어가면 다시 잠들어 있어요.
준비물 같은 게 있을까요? 뭐 알람 시계라든지 물 뿌리개라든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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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있으면 좋은데요. 막 이런가요? 아, 근데 그건 진짜 캠든 형한테 하면 안 돼요. 캠든 형은 그거 하면 와, 저 죽을 수 있어요. 캠든 형 안 되고 너무 멤버들이 다 알고 있으면 다 뭐 미리 일어날 수도 있으니까 제가 그냥 몰래 비밀로 서프라이즈로 하고 싶은데요. 말하면 안 돼요. 사실 저도 지금 몰라요, 언제 할 건지. 근데 잘 지켜봐 주세요.
잘 먹었습니다.
안녕.
오케이, 레디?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앰퍼샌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샌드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
지금 현, 몇 시죠?
지금 새벽 네 시 오십구 분이 아닌,
네.
아니, 두 시 십일 분.
네,
지금까지 저희 뭐 하다 왔죠?
회사에서 연습을 하고.
연습하다 왔죠.
제가 아까 코 고는 소리 들었는데요.
아, 들렸어요? <laughs> 우리에서 방음이 너무 안 돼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 그 저에게 이, 이틀이 있잖아요.
음.
이틀.
아, 벌써 이걸 구매하나요?
내가 이걸 추리를 해봤어.
아, 저희가 이 시간에 온 이유가 있어요.
얘를 추리를 해봤다고 내가. 여러분들 추리를 해봤어요. 추리를.
추로스죠 거의? 오케이.
저에게 지금 이틀이 주어졌죠.
맞아요.
자, 생각해보세요. 여러분들 소름 돋을 겁니다.
네. 저 이 얘기 한 지금 다섯 번 듣는 것 같은데. <laughs> 빨리 다시, 다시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자, 여러분들 소, 저에겐 오늘, 내일 총 두 번 있죠.
음.
근데 만약에 오늘이 아니야. 그러면 내일밖에 없죠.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가 없어지면 백 퍼센트밖에 안 남는 거죠.
백 퍼센트 그러면 내일만 없는 거죠.
그럼 서프라이즈가 아니에요.
그럼 재미가 없는 거예요.
제가 두 시에 온 이유가 있습니다.
지금 소름 돋았죠? 닭살 돋았죠?
어, 지금 미쳤어요.
지금 치킨 됐죠? 아주 그냥 닭살.
네.
조금이라도 더 자고 아주 좋은 모습으로 일어나기 위해서 좀 일찍 퇴근을 했습니다.
네.
다른 멤버들보다. 한 세 시간 뒤에 봐요.
근데 첫 숙소 컨텐츠라서 뭔가 떨리는 거 알아요?
음.
뭔가? 설렘과 떨림이 약간 뭔가.
아, 뭔가 우리 집이 공개되는.
근데 난 너무 재밌을 것 같아, 이거 보면.
음.
어.
오늘 아니면 레전드인데.
아이, 여러분들 제 추리 한번 믿어보세요.
그럼 우리 뭐 세얼간이로 나가는 거지 같이.
<laughs> 여러분들. 어, 근데 여러분들 근데 이거 너무 재밌다, 이거.
어, 뭐야, 꺼졌어. 이런 거 뭔가 브이로그 느낌 난다.
그러니까.
Get ready with me.
아, 그러니까 나 그런 거 하고 싶어.
Outfit check.
그 뭐요?
Get, Get ready with me 몰라?
Get ready with me?
Get ready with me. G R W M.
같이 준비하자.
아, 같이 준비하자.
어, 어, 막 아침에.
불, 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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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뭐야? 왜 안 눌러? 뭐야, 대실패인데?
여러분 저 퇴근했는데 방금 진짜 웃긴 게 있었어요. 제가 집에 들어왔는데 부엌 쪽에서 달그닥달그닥 소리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당연히 캠든 형 아니면 멤버들이 뭐 정수기 쓰고 있구나 했는데 제가 여기 있던 제 캐리어를 정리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뭔 소리지 하고 들어갔는데 갑자기 여기서 다들 튀어나온 거예요. 그래서 물어봤더니 다들 숨어 있었다고. 그래서 안 무서웠냐고 그래서 안 무서웠다 했는데 깜짝 놀라진 않았어요. 자려고요. 씻고 졸려요. 오늘은 평소보다 생각보다 일찍 퇴근했는데 이제 나 자러 갈게요. 너무 졸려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여러분들 전 씻, 전 씻고 나왔습니다.
저는 방금 퇴근했습니다. 나 이제 뭐지? 뭐, 너무 배고파서 편의점 이거 샀어요. 이거 먹고 샤워하고 잘 거예요.
그래요. 저희도 빨리 한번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Yes.
안녕.
어, 안녕하세요. 어, Hi. Welcome to our 숙소. 저희 숙소입니다. 저희가 이제 누가 아직 깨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무튼 아침밥, let's get it. 어떻게 해야 되지? Oh my goodness. 와, 아, 뭐부터 시작하면 좋을까? 음. 오케이. 어, 저희 밥 사실 준비했어요. 어, 시윤이가 내일 밥 먹고 싶다고 해서 밥을 미리 했어요. 그래서 밥은 했어요. 근데 사실 전 해보는 거 <laughs> 처음이에요. <laughs> 그래서 뭐 같이 배우면서 해야죠. 뭔가 그냥 물하고 섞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뭐 조금 뭐 잘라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해가 뜨고 있어요. 밖에. 아주 예뻐요. 이렇게 보면 해가 뜨고 있는데요. 뭔가 좋은 하루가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다섯 시 십팔 분입니다. 오늘 학, 승모가 학교 가야 돼서 조금 일찍 시작했는데요.
음, 다 잘라야 되나? 일단 한번 읽어줄게요. 어떻게 되는지. 오케이. 어, 청양고추는 얇게 어슷, 어슷 썰기. 오케이. 오징어와 새우는 흐르는 물에 어, 세척 후 물기 제거하기. I think rinse, rinse하고 오케이. 오징어는 먹기 좋은 크기로 썰기. 오케이. 어, 부침가루 믹스에 물 이백 밀리리터 어, 뭉침 없이 잘 풀고 모든 재료를 추가한 후 고르게 아, 고르게 섞어 반죽 만들기. 레귤러 전 and 김치전. 아, 근데 이게 조금 걱정되는데요. 뭔가 너무 잘 안 붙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캠든 형, 캠든 형 어떻게 깨울까요? Yes. 잘 자고 있어요. 여기. 어, 일어났어요.
잠시만.
Good morning.
잠시만.
일어나요?
잠시만.
<laughs> Do you want to eat breakfast? 사실 아직 다 안 만들었어요.
뭐야?
네.
Here's my I like your outfit.
어, thanks man. 저 패션 좋아 좋다 좋대요. 이게 조금 오 오호
너 나 처음으로 깨우는 거야?
네.
그 다른 애들 먼저 안 깨고 나 먼저 깨는 거야?
네.
그래?
네, 다시 잘래요? 딴, 다른 멤버 깨워 다시 올게요.
아니야, 아니. 아, 나만 깨워 그냥.
오케이. <laughs> 오, nice hair, 캠든. 문 소리 깼어요.
어, 모르겠어. 나 그냥 모르겠어.
You wanna help me?
Yeah, I'll help you.
Okay, let's go get Brian 형. 브라이언 형은 어떻게 깨울까요?
Can I check myself?
음, 음. 오. Ooh. Yeah, okay. 이것도 뭔가 신기한데요. 이건 원래 이거 머리 하는 거 아니에요? 브라이언 어떻게 깨울까? 여기 이게 얘기했어요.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잠시만.
오씨, yeah. Secret mission.
오케이, 브라이언은 이걸로 한번 깨워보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브라이언 형은 문 소리에 예민해서 문도 되게 잘, 잘 자고 있습니다. 오케이, let's go. 어? Good morning.
천사 같아.
천사 같아요.
Thank you.
어,
His 머리 so 멋있어.
Yeah.
좀 멋있어?
<laughs> 음, It's 멋있어 and 맛있어.
맛있어?
<laughs> 이제
야,
Okay, let's get it.
이제 네 명, 네 명 남았습니다. 이제 저희 외국인 아미가 거의 다 완성됐어요.
제일
마카야만 오면 이제 외국인 아미가 끝인데,
난이도 제일 어렵죠?
근데 저는 이번에 꼭 이걸 쓰고 싶어요. 한번 테스트.
음, 뭐야?
오, 오케이, 나쁘지 않아. It's not too, not too 젖어. 아, 아, 아.
전 카메라가 이렇게 많은 줄 몰랐어.
요요요요.
아, 네.
그쵸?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브라이언, you wanna use your 말랑 voice? Echo? Yeah, yeah.
아, 근데 마카에 있으면 이걸 완전 소리 지르면 되는데.
What's up?
일단 먼저 물로 해.
아, 아, 오케이, 오케이. Let's go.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비됐어요. 마카야부터 깨울까? 마카야, 오케이. 마카야부터 깨우겠습니다. 너무 잘 자고 있는데.
어, 뭔가 있었는데 방금. 어, 안녕하세요. 어, 뭐야?
어.
안녕하세요.
아침밥 먹을래? 네, 저 같이 깨울래? 너 먼저 깨웠어.
나 잠 먹을래.
야, 나, 나 승모한테 물 뿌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물, 무슨 거 물. 오케이. 어, 예, 예, 예. 오케이. 어, 예, 예, 예. 잠깐만. 여기다. 발 띠꺼 띠꺼. 어, 어떻게 안 깨지? 뭐야, 일어나. 승모야, 일어나.
아니요. 너무 촉촉해 지금.
어, 땀 같은데요? 어떻게 하나?
지금 왼쪽만 너무 촉촉해.
근데 와, 근데 안 깨워. 오케이, 그러면 승모 나중에 깨는 걸 깨우는 걸로. 지호 형도 물 뿌리고 싶어요.
오.
Welcome to Good morning. Yeah. 그냥 밥 먹을래요.
네.
와, 에코가 조금 무서워요. 브라이언 노래 불러주나요?
지호가 제일 좋아. 지호가 일어나 일어나 다 같이
네.
네? 진짜로? 어, 시윤 일어났네. 뭐야? 아까 자고 있어요.
좀만 더 자, 그러면.
음. 밥 먹자.
이 시간인데 이 카메라까지 다 들고 진짜 피곤하시겠다. 피곤하시니까 저 다시 자겠습니다.
안돼. 나중에 물 가지고 올게.
아 싫어. 아 카메라 너무 뭐야?
나 천사야. 에코 천사. 에코.
Put this way.
그래서 메뉴 뭔데? 그래서 메뉴 뭔데?
메뉴는 김치전도 있고 파전도 있고 갈비탕도 있고 밥도 있고 사실 시리얼도 있어.
Yo, brother.
시리얼 안 좋아.
응, 시리얼 먹지 마.
그래서 메뉴 뭔데?
메뉴는 김치전도 있고 파전도 있고 갈비탕도 있고 밥도 있고 사실 시리얼도 있어.
Yo, brother.
시리얼 안 좋아.
응, 시리얼 먹지 마.
어, 깜짝이야.
라이트 내려서 전, 전기 충격 뛰는 거야.
야, 의상이 쉽지 않은데?
오 뭐야 잠깐만. 어, 근데 오늘, 야, 근데 왜 이렇게 피부 촉촉해? 어제 미스트 많이 뿌리고 잤어? <laughs> 어제 어제 피부 관리 제대로 했네.
슬픈 꿈 꿔서 많이 운 거 같아.
아니 너 이거 이야.
아니 울었나봐 자면서.
아니, 무슨 꿈을 꾼 거야?
못생겨서.
뭐라고?
<laughs> 못생겼어.
아니 뭐, 뭐, 뭐 생각했어?
아, 뭘 생각했냐고.
아, 못생겨서 아니야 진짜.
미스트가 기분이 좋진 않네.
그치?
뭔가 뭔가 시원한데 안 시원. 뭐 승무원 일어날 거야 지금?
네.
잠깐 일어나서 같이 같이 할래? 우리?
그럼 뭐 일어난 사람이라도 같이 안 일어나면 뭐 미스트 한 번 더 맞고.
어, 일어나는 사람 같이 하자. 자고 싶으면 같이 예.
아, 미스트 다시는 맞고 싶지 않아.
어, 머리가 젖어 있는데?
머리가
오늘 머리 감고 잤는데 머리가 젖어 있어.
저기 탈피 직전 최지호가 있습니다.
야, 근데 어차피 나 학교 가, 학교 가야 되는데.
야, 나도 잠깐 호주 학교 갔다 와야겠다.
오케이, 일단 시작해야겠다. 어, 새우랑 오징어인데 해물파전이야, 해물파전.
어, 이렇게 우리 부지런한 모습 쉽지 않은데? 그러면은 리얼한 모습을 보여드리기 위해 저 빨래 좀 해도 될까요?
이게 맞는지 모르겠어. 마카야 어때?
난 아웃핏이
오케이, 그럼 마카 이거 전화해 볼래?
네가 이렇게 입을 줄 상상도 못했어. 진짜.
아, 새벽 공기가 좋은데요?
아, 항상 학교 가야 돼가지고 저 혼자 이 시간에 일어났는데 멤버들 다 같이 일어나가지고 안 억울해요.
잘 깨웠으니 맛있는 음식이 준비되어 있어야 돼. 맛없으면 형 거요?
어, 근데 생각보다 안
카이 탓이에요.
안 되니까.
형 거요? 오케이, 전 하나 시작했어요. 일단 하나부터 시작하고 맛보고 괜찮으면 계속하고 안 마, 맛이 없으면 그냥 갈비탕으로 가겠습니다.
오, 갈비탕도 있어요?
Yes, we have 갈비탕.
와. 소리를 엄청 크게 내길래.
아, 이게 많이 넣어야 돼.
어, 어떡하죠?
이렇게 적게 넣으면 안 돼.
이거?
그냥 아예 like you need to put half the bowl in.
아, 그런가? 이렇게 한번 그냥 쫙 펴서.
어, 한번 크게. 어, 그래야 반죽이 어느 정도.
아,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아, 맞다. 이렇게 한 번에 난 이렇게 자, 작은 전 만.
저는 뜯어먹는
제가 그때 일본 가기 전에
그치, 그냥 크게 만들어서 삼각형 이렇게 잘라서 약간 피자처럼 해야 되겠다.
맞아.
오케이.
일단 나머지.
야, 우리 너 먹는 동안
아, 시윤이 씻는다고? 시윤이 여기 두 시간 걸렸다 여기.
안 돼!
야, 이제 우리 끝났다 이제. 촬영, 촬영 종료할.
종료할게요. 그냥 그, 저 못 쉬세요 오늘.
전승했어!
그러면
월세 냈어요 지금 시윤이 형. 한 달 동안 안 갈 거예요. 어쩔 수 없어.
할까봐.
누구 들어오고? 시유 들어왔어? 아, 너무 시유.
오케이, 한번 이런 팬이네.
수제비예요?
아니 아니요.
What?
오징어 오징어.
아, 오징어? 여기서 가끔 이제 외출하기 전에 딱 신발 신기 전에 아웃핏 한번 체크하는 거울이에요. 뭐 이렇게 뭐 이렇게.
오, 뜨거.
이런 포즈. 그리고 우리 각자 이런 태그 이름표도 있어요. 네. 아, 아 이거 처음 보시죠? 이게 바로 저희 청소 당번인데요. 지금은 전혀 안 지키고 있는 청소 당번이긴 하지만 그래도 어, 각자 알아서 잘 청소를 하고 있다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저희 숙소입니다.
그래도
마카씨, 마카씨 일로 와보세요.
Yes.
저랑 숙소에서 매일 하는 거 있잖아요.
뚠뚠 뚜르르. 여러분 락키 알아요? 락키?
오늘 삼점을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이제?
오, 육, 칠, 야, 원래 이거 이렇게 하는 거야?
뭐 맨날 한 다음에.
어떻게 하는 거야?
좀 조금 두껍게 해가지고 반반 했어.
아, 이거 이거 special
Yes.
너무 쉬운데?
어, 야, 효, 효과 좀 넣어줄게.
아, 효과요?
어, 효과. 비가 오는데도 트레이닝을 하는. 난 최고가 되겠어. 나는 최고가 돼서 이 세계를 지배하겠어. 어, 비가 많이 오는구만. 어. <laughs> 여러분 오늘 세안 끝, 세안 끝. 네, 이게 저의 어, 세안 루틴이었고요.
여러분 드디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자, 드디어 여러분 드디어 제가 스페셜을 나왔습니다.
우와. 저거 뭐야? 이거? 김치전이지. 방금 끝했는데.
오케이, 조금 더.
바본가요? 뭐지? 바보야 두번 끼고.
아니 안
알았어. 아, 너 먼저, 너 먼저. 못 쳐줄게.
아, 뭐.
제 주먹의 소리 들으면 되게 기상 알람을 해드립니다.
빵!
이렇게 상당히
진짜.
괜찮아요?
음, 진짜로.
이게 뭐냐, 이게 무슨?
어, 요리 잘하는 것처럼 편집해주세요. 와우, 이게 팀입니다, 팀. 계란 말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오늘 파전을 처음으로 만들어봤는데 계란말이는 처음이 아니라서 더 자신 있는 요리인데요. 맛있게 만들려면 네 개 정도 필요해요.
근데 내가 이번에 확실하게 느낀 게 있어. 계란을 사잖아.
응.
그 무조건 마트에 가서 사야 돼.
이거 한번 저글링 해보려고 했는데 한 번 떨어져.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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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어, 말도 안 돼.
깨졌다. 오케이, 퍼펙트.
리얼리?
어.
김치전이 굉장히 곶감처럼 잘라졌어요. <laughs> 멀리서 보면.
어, 시윤이가 잘랐는데요?
<laughs> 와, 멋있게 잘랐네. 와, 하나 먹어봐요.
갖다 놔. 갖다 놔.
음.
자, 이번 주
진짜 곶감처럼 생겼는데 맛은 김치전이에요. 합격입니다.
어.
하나만 갖고 가야 돼.
원하는 원한 만큼 줘.
응? 브라더. 아, 맛 있어? Oh my, oh my.
오늘 하루도 이렇게 밥을 보면서 시작이 되네요.
어.
따다다단.
따다다단. 바로 내가 말하던 걸 캐치했어. 밥을 밥을 보고 밥 냄새를 맡고 온 우리 캠든이 배가 많이 고팠나 보네요.
아, 이거 인간극장. 아.
저기요, 저희 공기밥 공기밥 하나요? 네. 공기밥 하나요? 네.
공기밥 아, 저 공기밥 돼요?
셀프야, 셀프.
네? 그건 공기 아니에요, 그냥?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무것도 없다.
아, 있어요?
네.
아, 감사합니다. 와, 여기 되게 짜네요.
네. 밥 좀 더 드릴까요?
아, 네네네네.
얼만큼 더 드릴까요?
아, 이 정도로.
몇 인분 더 드릴까요? 아, 그렇게 말하지 말고 몇 인분 더 드릴까요?
이 정도로.
어, 알았습니다.
아침에 밥
계란말이.
어, 이게 엄마 거다.
제가 아침에 와! 우와! 예!
오케이. 오, 들어가 주세요. 우와, 이런 거 막 무한도전에서 하는 건데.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 이거
이, 사, 육, 칠. 사실 한 조각씩 먹을 수 있어요.
하나 더 해야 되나? 아주
더 이상 못 기다리겠어요.
오케이.
먼저 드셔보세요, 셰프님. 그러면. 이야.
조금 식었네요. 근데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너무 오래 걸려서 미안해요.
어, 아닙니다, 아닙니다, 셰프님.
사실 저 전, 전 만든 건 처음이에요.
음.
진짜 맛있어.
괜찮아요?
카이 오늘 깨웠을 때 누가 제일 웃겼어?
제일 재밌었던 건 브라이언 형이었어.
아, 맞아, 맞아.
일어나서 어, 천사?
천사 같아.
후추 한 입 먹어볼래?
어, 저 아까 먹었어.
아, 그래, 그래.
먹긴 했는데, 아니, 먹을 수는 있는데.
어.
굳이? 카이 형 디저트도 준비했겠지?
응? 디저트 설, 설거지 하면
와, 그래서 너 혼자 디저트 먹어.
그럼 형 같이 해요.
오케이, 좋아. 이런 마인드 좋아. 난 나눠 먹는 거 좋아해. 그래서 오늘 설거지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건 안 나와줘도 돼.
네? 오, 브라이언.
두 명 더 골라?
네, 좋아. 마카이브.
네. 여기서 약간 조금 너네 chemistry를 보여줘.
근데 이어폰 꽂고 설거지 하기 시작하면 뭔지 알지? When you get in the groove.
어, 어, 나,
아, 아니면 유튜브 영상 이렇게 틀어놔. 그거 보면서 해.
여러분 맛있게 먹었나요?
네!
저희가 이게 플러스 앤드 메이트라는 컨텐츠 이게 처음으로 이렇게 시작된 거잖아요.
음. 맞아요.
근데 좀 기분 좋게 스타트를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 오, 같이 다 같이.
오늘 학교 그럼 기분 좋게 갈 수 있어요?
아,
이번 편 되게 재밌었잖아요. 저희가 촬영하면서.
음, 맞아요.
다음 편도 꼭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맞아요, 맞아요.
Next episode.
아침밥
잘 먹었습니다.
설거지 마카야 설거지 나가야 나가라 나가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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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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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오, 빨리 가세요.
제가 그래도 그릇 옮기는 거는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아침밥
잘 먹었습니다.
네. 제가 이게 옷장에 제일 자랑스러운 교복을 항상 넣어두고 있습니다.
학교 갈 준비 끝.
그래서 사실 학교에 저는 모자를 쓰고 가요.
어, 승모!
엄마한테 인사해야지.
그래 그래.
어, 승모 오늘 학교 잘 갔다 오고.
처, 처음으로 승모가 등교하는 거 보네.
사실 우리가 이 시간대에 일어나 있을 리가 없으니까.
너 교복 입는 거 괜찮구나 나는.
그래요? 아이고 승모 멋있어.
엄마!
어, 진짜 엄마 같다.
아빠! 야야야야. 아니야 아니야 내려가 내려가.
오, 잘 갔다. 재밌겠다. 나 또 가고 싶다. 아니 진짜 부럽긴 해. 야, 내, 나 스물네 살 되면 그래.
잠깐! 다 했어요.
전기담배 껐어?
네. 안 키우 더 더워요. 다녀오겠습니다.
나 안녕.
대신 학생.
와, 처음이야 이런 거. 잘가.
I see you looking at my P I C, you know, and a dang a dang and a dang a dang and a dang. Zoom in, zoom out, zoom in, zoom out.
설거지 끝! 마카이브.
마카이브.
Yeah.
Yes.
Bye bye.
팅.